자, 카트 고딩을 보시죠. 지금 중딩을 보시는데 초딩에서 하나 빼먹은 게 있어요. 아, 탱고 들어가는 거 우리 이렇게 그럼 좀, 좀 새롭게 들어갈게요. 우리가 탱고 마주보고 들어가는데 요번에는 남자가 등 뒤로 손 바꿔가지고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성이 오가지고 요렇게 해서 탱고 들어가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성이 나오는 거를 툭 이렇게 앞에 세워서 그래서 쉬었다가 일 초 가지고 이제 탱고 들어가는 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다시 지루박 들어가고 싶어. 지루박 그러면 탁 놓고 놓고 바로 들어가면 안 돼. 연착륙을 시키는 거예요. 지루박 들어가기 전에 one two one two one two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여성한테 one two one two 이렇게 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갖다 놓고 하나 둘 이렇게 예, 탱고 들어가는 거 어, 하시면 되고요. 고딩에서는 자, 우리가 이제 고딩 나가기 전에, 아, 중딩 나가기 전에 겨드랑이 역카트가 있어요. 칠 번 발 넘어가지고 이렇게 겨드랑이 이렇게 여자 손을 이렇게 겨드랑이 걸어가지고 돌리는 카트 쳐가지고 돌려서 마무리 할 수가 있습니다. 요 손 잡고는, 요 손 잡고는 허리로 내려가는 거예요. 요 손 잡고는 아, 이렇게 밑으로 그래서 돌려놓고 뒤에 쓰시면 돼요. 아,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아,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외곽돌기 카트. 자, 외곽돌기 카트는 자, 여기서 여성은 이빨 밀어주세요. 그대로 밀어줘. 여, 여기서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서 돌아서 아, 그대로 아, 외곽돌기 약간 그, 아, 그래서 아, 카트 쳐가지고 카트 아, 쳐서 마무리. 요거는 이제 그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 외곽돌기 카트는 두 가지 버전이 뭐냐면 요 한 손으로 예를 들면은 아, 여기서 여기서 돌아나가는 거 여기서 끊는 버전이 있어요. 여기서 요거 요거는 더 보내는 거야. 요거는 여기서 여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보내서 카트 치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툭 쳐가지고 요거는 우리 여성이 머리로만 아까 거랑 좀 약간 차이 나죠? 똑같은 카트인데 예, 아까는 약간 나가는 거 끊고 지금은 착지해서 끊고. 역시 와서 배우시면 어, 되게 좋습니다. 요 손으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외곽돌기 카트는 자, 여기서 아까 거는 외곽돌기는 그대로 나가는 걸 여기서 끊어서 요렇게 돌았어요. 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마무리 치면 되는데 요거는 좀 더 보내는 기술이에요. 여기서 여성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네, 그래서 돌아서 돌아서 그죠? 조금 더 보내는 그 미묘한 차이인데 나름대로 여성분이 재밌습니다. 자, 탱고 들어가는 거. 음, 탱고 들어가는 거는 요번에 이렇게 할게요. 아, 탱고 들어가는 거를 십이 번 기술 들어가서 여기다 손을 집어넣으면 돌아주세요. 이렇게. 탱고들. 그래서 여기서 그대로 손 바꿔서 여성이 남자 뒤를 좀 돌게 할게요. 한 번, 두 번. 그래가지고 정면에서 보시게끔 제가 정면으로 쓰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놓고 그대로 나오는 거 툭 카트 쳐서 탱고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항상 탱고에서 지루박 들어갈 때는 바로 들어가지 말고 이렇게 연착륙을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연착륙. 그래서 여기서 갖다 놓고 이렇게 오 번 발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론 이해되시죠? 좋죠? 그죠? 이론이, 이론이, 이론이 아주 좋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사박사박은 우리가 한번 했는데, 이번에 엑스원 잡고 한번 사박사박을 집중적으로 한번 공부하겠습니다. 엑스원. 자, 이거 만드는 방법은 목걸이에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칠 번 발, 칠 번 발, 일 번 발. 자, 여기서부터 이제 사박사박 이렇게. 처음에는 어깨 위, 어, 여자 손이 다 위에 있죠. 두 번째는 아래 위, 아래 위. 세 번째는 목 아래, 목 아래. 네 번째는 어깨, 어깨. 이렇게 어깨, 어깨. 다섯 번째는 어깨 감어. 이렇게. 다섯 번째는 어깨 감어. 여섯 번째는 더 감어. 이렇게 사박사박. 이렇게 사박사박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는 그대로 그냥 일 번 발로 풀리면 풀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사박사박. 이것도 괜찮죠? 아, 괜찮죠? 자, 칼잡이 십칠 번. 십칠 번. 칼잡이는 사이드. 그래서 이렇게 칼처럼 툭 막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이로 이렇게 요 사이로 이렇게 여성을 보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윙크했더니 지금 순간적으로 입술을 실룩거렸어요. <laughs> 이 땅에 여기서 이렇게 했더니 이, 갑자기 저 못 보셨죠? 우리 여성분을 얼굴이 제가 보게끔 만들었는데 순간적으로 이렇게 저한테 까불지 마 <laughs> 이상한 한다고 이렇게 칼잡이. 그래서 마무리, 마무리 칼잡이에서 여기서 카트잖아요. 그래서 아, 나가는 거 딱 잡아가지고 툭 쳐서 이렇게 카트 치면 아, 재밌습니다. 자, 이제 십 박 카트가 있습니다. 십 박 카트 십팔 번. 자, 요거는 우리가 전 시간에 기초 공부했는데 에, 공간이 확보됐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 카트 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보내주고 이런 식으로. 다시 보면은 아, 여기 십 박 카트 다시 보면은 이렇게 에, 여성이 십 박으로 왔을 때 이렇게 돌려놓고 이렇게 카트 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자리가 없을 때는 제자리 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는 뭐 무난하게 나가는 거 카트 쳐서 같이 한번 돌아주고 나가서 또 막아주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제 고딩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자, 이건 사이드 카트, 모시기 사이드 교재 보면은 따라가기 사이드 카트가 있는데 따라가기를 주세요. 이렇게 교재 나온 대로 할게요. 따라가기. 네, 이렇게 사이드 카트. 그래가지고 이제 자, 정면에서 보셔야 되니까 자, 이 상태에서 여자 손을 바꿔 잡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라고. 자, 정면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예, 처음 받아보셔가지고 이 상태에서 사이드 이제 끝났어요. 카트는 예, 나가는 거 그대로 이렇게 손을 바꿔 잡는 거예요. 그래서 여성을 앞으로 보내는 게 아니고 뒤로 갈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쳐주는 거예요. 좀 특이하죠? 생각보다. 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전면 카트, 전면에서 오는 거 이렇게 이렇게 이리 와 저리 가 이렇게 전면 카트, 이렇게 전면 카트 세 번. 자, 이번에는 돌려놓고 이렇게 카트, 카트, 카트. 그래서 나가는 거 이번에는 자, 손목 카트 이렇게, 네, 손목 카트. 두 번째는 겨드랑 카트 이렇게. 두 번째는 겨드랑 카트. 세 번째는 어깨 카트인데 X선으로 이렇게 X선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마무리는 네, 요거는 전면 카트다. 이거 파트너랑 쓰시면 아주 좋습니다. 세 번째는 어깨걸이 역회전 카트인데, 자, 어깨걸이 역회전 카트는 예, 여기서 어깨걸이 하면서 이렇게 어깨를 찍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재밌어요. 예, 어깨걸이 하는 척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여성 입장 이게 괜찮, 이렇게, 예, 괜찮대요. 그래서 어깨걸이 회전 카트, 어깨걸이를 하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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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는 맛이에요. 어깨걸이. 요때는 이제 남성이 이렇게 어깨걸이 찍으면서 어, 어깨걸이 이렇게 찍으면서 요렇게 여기 이렇게 이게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 어깨걸이 회전 카트. 네, 재밌습니다. 손 놓고. 아니면은 아니면은 이번에는 어깨걸이 회전 카트를 이렇게 어깨걸이 하면서 회전으로 이렇게 회전으로 회전으로 어, 그래서 돌려놓고, 아니면 요거를 이번에는 어깨걸이를 회전으로 돌려놓고 아래로 이렇게 아래로. 그래서 그대로 놔버려. 돌아나가면서 카트 쳐서 카트 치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어, 그래서 이제 에, 우리가 에, 계속해서 구독해 놓으시면요, 아직 고딩이 십팔 번까지 있으니까 지금 사 번에서 끝났거든요. 에, 또 사 번 다음 영상에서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유에스비 사시면 책자 같이 드려요. 책 같이, 같이 놓고 오시면 좋아요. 책자 공간도 많이 확보했어요. 메모하시라고. 메모하시라고.
부족한 거는 유에스비 사신 분에 한해서 제가 카톡으로 다시 또 자세한 걸 찍어서 추가로 서비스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가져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